Mike. Good oh, wow. big, good voice. Wow. my family and I are glad you guys could come. Uh, we've been trying to put this together for a while, so it's important to us uh, to see you guys here to come out and just have a good time. Um, we uh, everywhere that we've played has kind of taken on home Us. That's pretty so, <laughs> for us. Forgot I have a t r a e i a 아이저 린드블럼 선수하고 가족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와줘서 너무 고맙대요. 이렇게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마련하려고 예전부터 준비를 했었는데 기회가 이제야 닿아 가지고 이렇게 어린 아이들을 만날 수 있어서 이렇게 항상 자기가 뭐 프로야구 선수를 하면서 이렇게 도시마다 이동할 때 항상 이런 자기 팀 소속되어 있는 도시에 항상 이렇게 뭐 하나씩 기부나 이런 걸꼭 하고 싶었는데 었 이게 기회가 닿아서 지금 너무 기회이 좋습니다 그 이제 한국에 올해 처음으로 왔는데 우리 그 한국 어린이들을 만났을 때좀 어떤 느낌이 들었고 어떤 것도 좋은 점이 또 혹시나 보였는지 And the, time, uh, saw, Jim, and the first time a korean kids a w it was with j i m d u c h i and the f i r 저기 처음 한국 아이들이 아, 어, 린드블럼 선수를 봤을 때 아두치 선수랑 옆에 홈플러스 거기에 가 있었는데 꼬맹이가 이렇게 린드블럼 선수하고 아두치를 거의 외계인 보듯이 이렇게 이렇게 위열쳐다보면서봤대요 그게 아직도 그 얼굴이 잊혀지지가 않는데요. 귀엽다.